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카르다노는 Midnight 개발 샌드박스를 대중에게 소개하여 데이터 보호 강화에 중점을 둔 블록체인 개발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이 개발은 최대 100개의 개발팀이 샌드박스를 테스트하는 초기 단계 이후에 이루어졌으며 처음에는 2023년 말에 선택된 그룹에게만 공개되었는데 이제 모든 사람이 액세스할 수 있는 Midnight DevNet은 개발자가 데이터 보안에 중점을 두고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을 실험하고 혁신하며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협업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드나잇은 타입스크립트와 원활하게 통합되도록 설계된 컴팩트 프로그래밍 언어를 채택하여 차별화되는데 이 접근 방식은 개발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더 많은 개발자가 영지식 기술에 더 쉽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플랫폼은 개발자에게 문제를 식별 및 해결하고 어플리케이션을 미세 조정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미드나잇의 향후 개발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피드백 루프 역할도 하고 있어서 애널리스트들은 이를 블록체인 개발에 중요한 성과로 보고 있으며 미드나잇이 최첨단 블록체인 및 암호화 기술을 통해 데이터 보호를 우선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미드나잇은 특히 엄격한 데이터 보호 조치가 필요한 영역에서 개발자가 DApp으로 가능한 것의 경계를 넓힐 수 있도록 함으로써 협업 플랫폼으로서 카르다노 생태계를 향상시킬 것을 약속하고 미드나잇 DevNet의 공개는 분산형 기술의 혁신을 가속화하여 개발자에게 디지털 시대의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에 대한 증가하는 우려를 해결하는 솔루션을 만드는 데 필요한 도구와 리소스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은 카르다노는 네트워크에서 생성된 새로운 지갑의 급증에서 알 수 있듯이 채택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카르다노 블록체인 인사이트 데이터에 따르면 신규 카르다노 지갑은 2월 22일 1706개에서 2월 23일 3227개로 89%나 급증했고 카르다노 지갑 성장은 2월 23일 이후 둔화되었지만 전체 주소 수의 긍정적인 증가세를 부정하지는 않았으며 카르다노 블록체인 플랫폼은 전반적으로 채택이 증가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여러 카르다노 지표를 선보였습니다.
카르다노 프로토콜에 관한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네트워크에 등록된 총 지갑은 1월 27일 이후 계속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 1개월 동안 카르다노의 총 지갑은 453만 3,847개에서 2월 25일 459만 3,350개로 증가했으며 카르다노 블록체인 인사이트가 제시한 차트는 1개월 동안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카르다노의 지갑 상승은 에이다의 가격과 시가총액이 24시간 만에 1.17% 하락한 0.5809달러로 큰 상환이 필요한 시기에 나온 것이며 카르다노의 장기 hodlers의 영향에 따라 절실히 필요한 변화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인투더블록 데이터에 따르면 보유기간이 1년 이상인 지갑은 300만 개인데 1개월에서 12개월 사이의 보유 종목은 123만 개, 한 달 미만 보유 종목은 23만 1,550건으로 장기 보유자가 대다수인 경우 대부분의 투자자가 예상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에이다 토큰을 계속 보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 걸로 전해졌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카르다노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에이다는 현재 0.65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예전 가격에 비해 느리지만 꾸준히 성공적인 개발 활동을 보여주고 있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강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고래들이나 기업 투자자들이 매집하고 있는 신호까지 확인되는데 아직까지 개인 투자자들에겐 가격 변동성이 매우 적다 보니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지속적인 개발 노력에 의해 뒷받침된다면 시장 심리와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움직임에 따라 에이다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므로 에이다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분명하기에 현재 시점에서 차트 움직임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와 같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어야 투자도 한층 쉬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변 상황을 잘 고려해서 투자하시라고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투자케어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